진주시가 코로나19 유사 감염증 확산을 막고자 전국 최초로 모든 시민에게 독감 백신을 오는 22일부터 무료로 접종합니다.
바라며 가까운 병의원과 보건진료소는 상시적인 예산을 마련할 계획입니다.
기존의 독감 무료 백신은 생후 6개월에서 만 18세까지와 만 62세 이상의 어르신들을 접종 대상으로 하는 국가사업입니다.
시의회의 건강과 생명은 그 무엇보다 중요한 가치입니다.
하지만 진주시는 독감과 코로나19의 동시 유행을 사전에 차단하기 위해 자체 예산을 들여 접종 대상을 만 19세에서 61세까지의 성인도 포함한 모든 시민으로 확대하기로 했습니다.
코로나19로 힘들지만 묵묵하게 반드시 그 끝이 보이리라. 독감 백신 예방접종을 받아서 코로나 확산을. 우리 시는 전국 어느 도시보다도 먼저 만 19세에서 만 61세 시민 약 16만 명을 포함한 전 시민을 대상으로 하는 독감 무료 예방접종을 시행하겠습니다.
국내외 보건의학 전문가들은 코로나19 2차 대유행 우려와 함께 설상가상으로 증상이 유사한 독감과 코로나19가 동시에 유행하게 되면 최악의 팬데믹 현상이 발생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.
존경하고 사랑하는 36만 진주 시민 여러분, 시민의 건강과 예방접종을 받아서 코로나 확산을 막는데 다 같이 몸은 멀더라도 마음만은 가까이 하는 명절이 되기를 바랍니다.
진주시는 전 시민이 독감 예방접종을 받게 되면 독감 발병률이 40에서 60% 감소해 집단 면역력이 형성되며 코로나19와 계절성 독감의 동시 유행으로 인한 유병률과 사망률이 감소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
예방접종을 하게 되면은 독감 발병률이 40에서 희망하기 위해 예방접종기관에서 제외하오니 양해 건강하고 골고루 잘 사는 부강한 진주 건설을 위하여 한 걸음 한 걸음 내일부터 이 통장을 통하여 각 가정에 배부할 예정입니다.
예방접종은 생후 6개월에서 만 61세까지는 이달 22일부터, 62세 어르신들은 다음 달 13일부터 가능합니다.
건강과 생명은 그 무엇보다 중요한 가치입니다.
시는 독감 백신 예방접종 시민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마스크 판매 5부제와 같이 출생연도 마지막 자리 숫자에 맞춘 독감 예방접종 5부제를 실시합니다.
그 가치적인 예산을 마련할 계획입니다. 시의회 회수로 독감 백신을 유지하여 부담을 감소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.
시민들은 접종 일정을 사전에 확인한 뒤 신분증을 지참하고 의료기관을 방문해야 합니다.
내일부터 이 통장을 통하여 가정에 배부할 예정입니다. 타 지자체보다 상대적으로 백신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.
예방접종은 지역 내 160여 개 병원과 의원, 보건지소, 보건진료소를 이용해 받을 수 있고 병원과 의원을 방문하는 시민은 마스크 쓰기, 사회적 거리두기 등 코로나19 방역수칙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.
예방접종을 받아서 코로나 확산을 막는데 다 같이 애써 주실 것입니다. 존경하고 사랑하는 36만 진주 시민 여러분, 시민의
또 발열이나 감기 증상이 있는 분은 접종을 자제하거나 의료진에게 사전에 알려야 합니다.
코로나19로 힘들지만 묵묵하게 살아주신 누구든 반드시 그 끝이 보이리라 확신합니다.
조규일 진주시장은 코로나19 상황에서 지금은 독감 예방이 가장 시의적절한 코로나 예방임을 강조하며 전국 어느 지역보다 앞서 독감 백신을 확보해 시민을 코로나19로부터 지키기 위해 적극 나섰다고 밝혔습니다.
건강하고 골고루 잘 사는 부강한 진주 건설을 위하여 한 걸음 한 걸음 희망하시는 모든 분은 9월 22일부터.
채널e뉴스 김세훈입니다.